뺨때기를 막 씨, 막 이렇게 쫙쫙 기사대기를 때리는 느낌으로 해, 해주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임팩트를 딱 하고 나서 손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 부분을 릴리즈라도 릴리즈 딱 핏줄 다 튀면서 쫙 이렇게, 여기서 이제 피니쉬가 어떻게 넘어가야 올바른 릴리즈로 인정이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의 릴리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릴리즈. 자, 첫 번째 릴리즈입니다. 두 번째 릴리즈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손목의 움직임이 다르죠. 첫 번째 릴리즈입니다. 두 번째 릴리즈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하고 이렇게 되는 거하고 뭐가 맞겠습니까? 이게 맞습니다. 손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오른손이 이렇게 돼 있죠. 오른손이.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릴리즈 하나는 손이 이렇게 돼 있더라니까. 이렇게. 임팩트 뒤에 이렇게 되는 프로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공을 아주 잘 쳤었던 비제이싱이라는 선수가 있죠. 키도 크고 엄청나게 공을 잘 쳤었고 연습벌레였죠. 연습으로 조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릴리즈가 되어도 피니시 때 오른손목이 정상적으로 움직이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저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아마추어들 기준입니다. 아마추어들 기준에서 이렇게 임팩트를 하고 릴리즈에서 넘어갔을 때 피니시에서 오른손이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얘가 살짝 뜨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오른손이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임팩트 하고 나서 넘어갔을 때 오른손이 이렇게 완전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이렇게 돼버리면은 결국은 내가 임팩트를 하고 나서 뭐 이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자, 아까 말했던 비제이싱이라는 선수는 올라가면서 손이 이렇게 돼요. 다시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되었을 때 그대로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계속 팔을 뻗어서 넘어주면은 이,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내가 오른팔을 펴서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 손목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호신술 같은 개념으로 계속 이렇게 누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걸 못 잡게 돼 있어요. 어떻게 잡을 겁니까? 아, 손이야. 손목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아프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왼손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과하게 릴리즈를 하지 않고 손목을 쓰면 안 되니까 그대로 그대로 넉다운으로 계속 손목을 유지해서 그대로 쭉 이렇게 쭉 쭉 쭉 쭉 쭉 쭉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팔로우 피니쉬가 지나가면서 손목이 이렇게 오른손이 이렇게 넘어가야 맞다는 거죠. 결론은 뭐냐? 아까 말했던 그 비제이싱 선수처럼 손이 이렇게 들어가도 넘어갈 때 이래 되면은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그 비제이싱 선수처럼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넘어가면은 어때요? 이상하죠? 손이 이상하잖아요. 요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을 어느 정도 정한다 하면은 아마추어 분들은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손이 별로 힘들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좀 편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분 보고 잘못된 거니까 이게 정상적인 릴리즈는 아니거든요. 이게 요거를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부분은 놔두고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피니쉬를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또 밸런스가 맞아집니다. 뭐 주변에서 야, 뭐, 뭐 이런 릴리즈가 뭐 어디 있노? 이거 완전히 손목을 그냥 막 뭐고 이게 어디서 배웠어? 이러면서 그렇게 또 주변에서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은 비제이싱 선수를 검색을 해가지고 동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러겠죠. 금마는 프로 아이가 아니라 아마추어고. 그러면 그러세요. 금마 그럼 사람 아이가, 금마 그럼 인간이 아이가, 그럼 뭔데? 똑같은 인간 아이가 팔, 다리 다 있고 뭐가 다른데? 이렇게 질문을 받아치시면 됩니다. 자, 프로도, 프로라는 거는 뭐 공을 좀 치다가 좀 잘 돼갖고 뭐, 뭐 테스트를 합격해서 그래 프로가 되는 거지, 똑같은 인간이란 말이에요. 결론은 내가 치는 요령을 터득한다는 건데, 요렇게 되어서 넘어가면서 손을 요렇게 만들어준다. 요래 손을 만들어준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요래 되게끔 놔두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드, <laughs> 정말 드물게 정상적으로 릴리즈를 했는데 이래 넘어가면 맞거든요. 이래 했는데 넘어가면서 이걸 다시 빨아갖고 이래 가는 분이 있어요. 드물게 있어요. 상위 오 퍼센트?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것도 좀 파이죠.
자, 그래서 두 개를 제가 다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피니시 부분만 정상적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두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제이싱 느낌으로 팔로우스루. 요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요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게 잘 돼야 스윙을 좀 깔끔하게 컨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연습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스윙이 어느 정도 개념이 잡힌다. 그러면은 자신 있게 힘을 주라는 게 아니고 힘은 빼고 편안하게 하체 빡 뿌리 내리지 말고 편안하게 써가지고 자신감 있게 딱 보고 뺨때기를 막 시리 막 이렇게 쫙쫙 기사대기를 때리는 느낌으로 해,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